이월을 맞이해 본격적인 졸업 시즌이 시작됐습니다. 졸업생들은 새로운 출발의 설렘과 정든 교정을 떠난다는 아쉬움이 교차하는 가운데 차분히 졸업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
종석이 졸업식도 이번 주랬지?
음, 내일 모레. 에휴.
웬 한숨이야?
그냥 우리 아들이 너무 딱해서. 아이스하키 계속했으면 지금쯤 갈 대학도 정해졌을 거고 엄청 축하받으면서 졸업했을 텐데.
하긴 그놈 속도 속이 아니겠지.
졸업인데 정장 한 벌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정장?
졸업식 날 정장 정도는 걸쳐주는 게 내 구등신 몸에 대한 예의기도 하고.
내신 구등급 주제에 구등신은 무슨.
죽을래?
아니, 됐다 장수할 건데.
그럼 뭐 졸업식 선물로 한 벌 맞추지? 앞으로 입을 일도 많을 텐데.
졸업 선물 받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.
안 그래도 리스트 쫙 뽑아놨으니까 거기서 하나 골라주면 thank you지.
다녀왔습니다.
어, 왔어?
응, 밥은?
저녁 먹고 금방 또 방문 진료 가야 돼. 아 참, 종석이 너도 이번에 졸업하지?
안 그래도 그 얘기 중이야. 조카님께서 졸업 선물 단단히 을거낼까 보시네.
그래? 난 넷북 하나 사줄까 하는데.
어머, 넷북?
졸업 선물 치고 너무 과하지 않아?
적당한 가격에 괜찮은 게 많더라고. 종석이 너 언제 시간 좀 내. 나랑 같이 고르러 가자.
필요 없어. 작은 삼촌이 준 노트북 있는데 뭐.
그럼 나 사줘 삼촌. 어? 나 나 나 나 나.
오래돼서 새 거 하나 갖고 싶다며.
그냥 아직 쓸만해.
그럼 나 사달라니까 삼촌. 어? 나 나 나 나. 어? 나.
어? 형제분이 같이 웬일이세요? 혹시 한밤 데이트?
난 방문진료 갔다 오는 길이고 이 앞에서 만났어요. 안녕하세요.
아, 네.
어? 그 반바지 아니에요? 그때 그.
네?
어? <laughs> 뭔 소리야? 아니야. 날 추운데 빙판길 조심하세요. 업! 농담입니다. <laughs>
왜 이래?
이거 드실래요?
아, 고마워요.
난 됐어요.
어, 왜 안 드세요?
건강검진 결과 나왔는데 콜레스테롤이 좀 높게 나와서 식이요법 좀 하려고요.
운동을 그렇게 하시는데 콜레스테롤이 높게 나와요? 아, 되게 의외다.
원래 우리 집이 유전적으로 콜레스테롤이 좀 높은 편이에요.